내년 나라 살림 적자 규모가 91조 원을 넘겨 국내 총생산 GDP의 4%에 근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국가 채무는 1,195조 8천억 원으로 61조 원 늘면서 GDP의 51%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. 21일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 확정한 2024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에 따르면 내년 관리재정수지는 91조 6천억 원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내년 관리재정수지 적자 규모는 당초 정부가 예산안에서 전망한 것보다 4천억 원 줄었습니다. 국회의 예산 심사 과정에서 총수입이 정부안보다 늘고 총지출은 줄어든 결과입니다. 총수입에서 총지출을 뺀 통합재정수지도 44조 4천억 원 적자로 당초 정부안보다 적자 규모가 4천억 원 줄었습니다. 내년 관리재정수지 적자 규모는 정부안보다 줄었지만 여전히 GDP의 3.9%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정부가 법제화를 추진 중인 재정준칙의 상한 3%를 넘는다는 의미입니다. GDP 대비 관리재정수지 적자 비율은 2020년, 2021년, 2022년까지 3년째 3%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올해 들어 10월까지 적자 규모는 52조 2천억 원이었습니다. 내년 국가 채무는 1,195조 8천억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. 올해 본예산에서 전망한 연말 국가 채무 규모보다 61조 4천억 원 늘어납니다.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올해 본 예산 기준 50.4%에서 내년 51%로 높아집니다. 정부가 예산안에서 예상한 규모보다는 4천억 원 줄었지만 여전히 GDP의 51%에 달합니다. 매일TV 뉴스입니다.